남도형의 BLUECLUB. 네, 남도형의 BLUECLUB, 저는 성우 남도형입니다. 어렵게 구했습니다, 진짜. 와, 요즘 화제의 빵. 주위의 모든 지인들에게 총동원을 해서 지구인들아, 나에게 힘을 줘! <laughs> 지구인들의 힘을 모아서 무려 백여섯 개! 백여섯 개의 포켓몬빵을 구했습니다. 네, 전국의 모든 지구인들아 고맙고요. <laughs> 오늘의 주인공! 으아! 예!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철저하게 위생을 지켜서 저의 지인들에게 다 이 백여섯 개의 빵은 맛있게 나눠 가질 수 있게 이미 예약이 다 끝났어요. 이미 가져갈 사람들이 다 끝났어요. 저는 열 개밖에 못 가져요. 백아홉, 백여섯 개 중에. 아이고, 이거 언제 다 하나 이거. 버리고, 털고, 띠부씰 놔두고, 재활용 버리고. 아, 노래를 또 불러줘야지, 이럴 때. 피카츄 라이츄 파이리 꼬부기 버터플 야도란 피존투 똑가스 우리는 모두 친구 맞아! 거의 뭐 로켓 단장이시네요. <laughs> 어? 로켓단 단장 이름 뭐지? 나 아는데? 비주기, 비주기. 어, 이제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안 들어간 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 스태프들을 부른 이유가 그거죠. 친환경 처리기. 친환경 처리기. 포켓몬스터 스티커 예전에 앨범으로 모아놨었는데 괜히 버렸네. 모아두고. 그거 지금 와, 엄청 비싸던데? 와 <laughs> 이거 다 먹으면 무럭무럭 옆으로 자란다. 많이 드시고 장수하세요. <laughs> 아우, 아직도 밑에 산더미에요, 산더미 지금. 이거 언제 다 이거. 헤이! 자. 아이고, 이게 일할 때 노래를 부르는 이유가 있어요. 이게 지치지 않게 하는 거죠. 고스 고스 소자? 전 고스. 당신의 고스죠. 이건 바로 당신의 운명이에요. 고스빵도 거의 완벽하게 했습니다. 파이리의 화르륵 핫소스빵. 빵에 핫소스를 넣었다고? 오로케야? 피자빵이네. 어? 야, 맛있네. 이거 뭐냐면 파리바게트나 거기 뭐 뚜레쥬르에서 파는 그 피자빵 있잖아요. 거긴데 약간 매운맛이에요. 맛있네 이거. 완벽하게 한 통이 딱 됐어요. 아닌가 이게? 푸린의 폭신폭신 딸기 크림빵. 어, 딸기 크림, 딸기 좋죠. 엄마, 김치 냄새나. <laughs> 아이씨, 괜찮아, 내가 안 먹을 거니까. <laughs> 아이씨. 부디 내일 이 빵을 먹을 사람들이 이 방송을 안 보기를. 냄새는 김치 맛인데 맛은 딸기. 아, 그쵸? 네. 김치맛 푸린.
프림빵 일 차 해결. 디그다의 딸기 카스타드빵. 꼬부기가 진화하면 어니부기, 어니부기가 진화하면 거북왕. 포켓몬 성우다운 지식이죠. 뭐 또 뭐 해줄까요? 버터플이 진화하면 뭐가 됩니까? 야도란. 마지막 꼬북, 라스트 꼬북입니다. 달콤 파사 꼬부기빵. 전 개인적으로 꼬부기빵이 제일 맛있네요. 오, 땀나. 야돈이 야도란이에요? 버터플 야도란이 아니고? 아, 그래요? 네. 미안해요. 그럴 수도 있죠? 우와! 센스 쩔어. 피카츄! 안녕, 피카츄 말레디. 너무 귀여운걸? 어우, 완벽하게 알차게 들어갔어요. 여기 다 들어갔습니다. 이야! 오랜만이다 이거. 야, 이거 진짜 오랜만이다 내 자세. 아, 운동해야지. 씨. <laughs> 자, 이거 역거림이냐 씨. 안녕, 블루베리. 총 백여섯 개 띠부씰이 눈앞에 있습니다. 뮤츠하고 뮤가 오만 원? 피카츄가 뭐 육천 원? 오천 원 이렇게 있다고 하던데, 뭐 저는 이걸 해가지고 팔진 않겠지만 그래도 재미로 여러분들이 이 아이의 가치는 얼마인지 제가 물어보면 해주시면 네, 재미로 한번 넘어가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띠부씰 가게 시간! 아보크! 너는 뭐랄까 쿠키런으로, 쿠키런으로 치면 common 쿠키? 뭐야 얘, 너 뭐야 너? 파라! 파라스! 그래, 내가 파라스를 많이 했어. 파라스! 파라스! 아, 어니부기 좋아요! 아, 좋아요. 어니부기는 좀 뭐 희귀한 건가요? 어떤가요? 어니부기 짱이에요? 와! 잉어킹, 알통몬, 니드런, 암컷인가? 암컷, 어. 오! 어니부기의 친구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리자드! 파이리의 진화죠, 진화. 뭐야, 이건? 아, 이거, 이거 초전기볼. 분볼. 어, 분볼. 아, 이분볼. 지기랄. 어, 이렇게 이제 모이는 아이들이 생기죠. 그 아이들은 이제 밑에 배경을 맡게 되죠. 지척에 깔린 자갈 같은 존재. 야돈. 야돈 다음이 야도란이지. 약간 니드킹. 별로 안 좋아 보인다. 빠밤! 아, 누가 봐도 되게 허접한데 뭐냐 얜. 아, 뿔충이. 빠밤! 콘팡. 아이, 파리네, 파리. 괜찮습니다. 아직 두둑히 많아요. 티도 안 나요 아직. 아유, 이럴 때가 참 인생이 이게 여러분들 이럴 때가 경각심을 가져야 돼요. 자신이 재화가 많다고 잘난 체하면서 쓰면서 아직 많아 할 때 눈 깜짝할 사이에 젊은, 네, 점점 이상한 애들 나오죠. 도나리, 주래곤. 아, 뭔가 뮤츠가 나오기가 참 어렵구나. 누가 봐도 아, 주레, 아, 또 중복의 가오 주래곤과 봄 분볼. 아, 뿔충이. 어, 잠만보다! 아닌가? 맞다, 잠만보! 잠만보 저 인형도 있어요 밖에. 예, 잠만보를 되게 좋아한다고요. 얘들아, 너희들이 올 차례다. 이게 구하기 되게 어렵습니다. 도쿄 미술관에서 팔았던 피카츄 뭉크의 절규 버전. 크, 이게 아주 어, 이거 구겨졌어 이거. 아! 아, 뭉크 너무 귀엽죠? 명탐정 피카츄 다 제가 산 거예요. 잠만보. <laughs> 잠만보 닮았나요? 안녕 블루베리. 아까 아침에 혼자 먹었는데 피카츄가 나오더라고요. 이야 참. 그래서 감흥도 없고 그냥 그렇게 나왔어요. 얘 뭐야? 어, 코일. 얘 뭔지 알아. 뭐 레어 코일 맞아. 뚜박추. 난 개인적으로 뚜박추 좋아해. 파란색이라. 이 왠지 뮤츠 같지 않아요, 뮤츠? 에이라, 이 뮤츠는 이거 똑같어, 똑같어. 피전트 똑같스. 포켓몬의 일 세대 포켓몬이죠. 어? 이상해 씨! 맞나? 아, 이상해 풀이네. 진화했네. 오, 이상해 풀씨. 어? 윤겔라, 윤겔라. 파평 윤씨라고 이렇게 많이 <laughs> 알려져 있는 윤겔라, 남도형 피셜. 네, 파평 윤씨 윤겔라 올시다. 아이, 깨비들일조. 아이, 징그럽게 생긴 게 뭐냐 얘. 니드리노? 어, 파란색을 봤어. 꼬부기. 그쵸, 꼬부기죠. 꼬부기! 예! 꼬부기 좋아요. 아이, 뭐야 이거. 두두. 오, 리자드! 리자드 맞죠? 리자드. 망나뇽! 예! 망나뇽 좋은 거 아니야? 망나뇽 얼마요? <laughs> 얼마가 어딨어? 오, 망나뇽 나왔어. 망나뇽. 아, 망나뇽. 아, 식스테일. 난 나인테일이 좋다고 너. 이망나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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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망나뇽. 아유, 잉어킹. 니드킹. 아, 피존트 똑가스. 피존트 똑가스. 구구. 구구가 피존이 되고 피존투가 되는 건가? 알고 싶지 않아요. 오! 이거 민용, 민용. 오, 신용 나왔어, 신용. 신용. 아우, 신용 좋아요. 신용 좋아요. 메타몽! 어? 삼망나뇽. 아, 이거 중복의 향연에 망나뇽이 계속 뜨나요? 망나뇽 막 나오는 거였어? 막 나와서 망나뇽이야? 이거 버터풀 아니야, 버터풀? 그치, 알고 있는 유일 또 일 세대 포켓몬들이라. 아쿠스타. 아이. 주피썬더. 어, 주피썬더 좋아. 주피썬더 좋아. 나인테일하고 얘들, 나 얘 꼬리 있는 애들 좋아. 십연법 한 번 해달라고요? 아, 십, 아, 우리 그렇게 했었지, 맞아. 그때 옛날에. 어. 단법 끝내고 십연법 가겠습니다. <laughs> 삥! 이 중에 뮤츠가 있을까요? 빰! 뮤츠가 진짜 안 나오는구나. 그치, 나올 리가 없지, 잘. 이게 뭐야? 가디. 어? 망나뇽이 <laughs> 육에서 팔천 원에 팔린다는데 너 너무 많이 나왔는데? <laughs> 주주 필요 없어. 이런 거 이제 보이지도 않게요. 안 보이지도 않래요. 푸크린. 푸린의 주, 푸린의 진화형이죠. 푸크린. 콘팡. 나방. 나방. 야, 이건 뭐 그리다 말았냐? 어? 그림을. 단대기? 또도가스. 아, 얘 좀 바라고 형태가 있는데?
와! 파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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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귀여워. 일 세대 포켓몬 삼총사가 있죠. 결국은 이 친구들이죠. 어쨌건 일, 일, 일 차 목표는 끝냈네요. 피카츄 라이츄 파이리 꼬부기. 뮤나 뮤츠가 문제인데 뮤나 뮤츠가 이렇게 안 나온다고? 뿔카노 씨. 뭐라 카노? 뮤츠가 어떻게 생겼지? 뮤츠가 약간 이렇게 생겼잖아요. 이 형태가 아니, 뚱뚱하면 아웃이네. 아유, 독파리. 와! 파이리 안녕. 파이리는 얼만가? 이건 뭐야? 상처엔 후딘. 뮤츠가 약간 요런 느낌인데 요 느낌을 기억해놔야겠다. 손으로 눈 감고. 오케이, 요 느낌, 요 느낌. 머리가 있고요. 팔이 양쪽으로 있고 다리가 있어요. 뮤츠인데? <laughs> 아씨, 어쩐지 되게 비슷하더라고, 막 느낌이 감촉이. 아, 파라섹트도 저 되게 너무 많이 했는데 얘들이 떼로 다니거든, 해변에. 파라 파라 파라섹트 이랬었는데 파라 파라섹트. 진짜 이렇게 장난 아니고 진짜 이렇게 했다고요. 제가 성우예요. <laughs> 포켓몬 성우했어요. 삼 년 했어요. 삼 년. 이 년 반. <laughs> 뭐지 이거? 약간 머리가 동그랗게 돼 있고 발이 양쪽으로 있어요. 이게 뭐지? <laughs> 이게 뭐지 이게? 아, 어, 민용이었네. 안녕 민용. 재밌네 이렇게 까니까. 그냥 꽝이네. 아이, 분볼 씨. 분볼만 일곱 개짜. 어? 꼬부기. 꼬부기. 파란색은 항상 옳아요. 없는데? 아, 리플래시야. 어? 머리가 있고요. 다리가 이렇게 있고 여기에 꼬리가 있어요. 이렇게. 처음 잡는 느낌인데? 아, 깜짝 놀랐네. 씨. 골덕이었어. 아씨. 아, 이게 뭐야. 니들이 노. 니들이 노. 아버지 뭐 하시노? 아이, 뚱뚱해. 어? 잠깐만 보자. <laughs> 진짜 뚱뚱한 애가 나왔다. <laughs> 아, 얘도 뚱뚱한데? 로주라. 어, 넌 너무 못생겼다. 내 취향이 아니야. 파란색이 하나도 안 들어갔어, 몸에. 아우, 그래도 제가 좋아하는 애 나네. 이브이. 이브이.
귀여우면 다냐!
어? 아니지, 케이시지? 아, 이름도 알고 있냐? 어떻게 내고? 아까 나왔었나? 부스터. 어우, 이런 애들 좋죠. 부스터.
귀여우면 다냐!
어우, 수륙챙이 오랜만이다. 고지, 고지전. 에휴, 오늘 하루 종일 두근거렸었는데 이거 빨리 할 생각에. 에휴, 쏘드라. 딴 거 나왔네. 쏘드라. 아, 자, 앞에 보고 말았어. 야도란. 에이, 야도란. 픽시. 하!
아, 골덕였어. 아, 진짜. 으아이씨. 아, 왜 사람 형태라고 있었어. 끝났습니다. 오늘은 안 나올 줄 알았습니다. 마지막은 뚱뚱하네요. 얘는 콤팡 같은 느낌이. 어? 럭키다. 오, 럭키. 어, 럭키도 되게 나오기 어려운데. 아쉽게도 뮤츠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자, 이 중에 제가 나쁘다고 생각한 게 얘들이고 좋다고 생각한 게 얘들입니다. 오늘의 수확의 핵심은 파이리 꼬부기 피카츄. 공지해드릴 일이 있습니다. 아, 잘하면 백여섯 개에서 뮤츠가 안 나올 수도 있겠다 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그 생각을 했어서 빠르면 삼월 말, 늦으면 사월 초쯤에 이백연법에 다시 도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뮤츠, 뮤, 다음 이백연법 땐 꼭 보자. 내가 너 뽑고 만다.